이번 서른세 번째 편은 원자폭탄 리틀보이와 팻맨이 투하되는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티베츠 중령이 조종하는 B 이십구 폭격기 에놀라 게이는 우라늄 이백삼십오에 의한 리틀보이를 히로시마에 투하하여 인류 최대의 물리학 실험을 살상에 사용하게 됩니다. 위력은 티엔티 십이 점 오 킬로톤으로 이십만 명 정도의 사망자를 발생시킵니다. 연이어 플루토늄에 의한 팻맨은 나가사키에 투하되어 티엔티 이십이 킬로톤의 위력으로 십사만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일본의 무조건 항복으로 전쟁은 끝나지만 소련의 원자폭탄 개발 후 맨해튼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일부 과학자가 주도하여 수소폭탄을 개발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티베츠 중령이 이끄는 원폭 투하팀이 주둔할 장소를 북마리아나 제도의 사이판섬 인근 티니안섬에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미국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공항을 건설합니다. 섬은 맨해튼보다 조금 작은 크기인데 건설된 여섯 개의 활주로는 십 차선 고속도로 넓이의 삼 킬로미터 정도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가을 개조된 비 이십구는 시험 결과 여러 문제점이 드러났는데 중량이 너무 무겁고 구식이어서 고도를 높이면 과열로 문제가 생겼습니다. 특별히 경량화된 비 이십구로 대체되어 유월 말까지 열한 대의 신형이 도착하는데 팻맨을 실을 수 있고 증원된 승무원을 수용할 수 있도록 개조하였습니다. 티베츠 투하팀은 비행항로 중간에 위치한 유황도에 투하 연습을 하면서 한두 대의 비 이십구를 일본 상공으로 보내 연습을 합니다. 칠월 이십육일 리틀보이를 실은 인디애나폴리스호가 티니안섬에 도착합니다. 리틀보이를 내린 후 필리핀을 향해 가는 도중 일본의 잠수함 공격을 받고 침몰하여 상당수의 승무원이 사망합니다. 리틀보이의 표적 두 개를 나누어 실은 수송기와 팻맨의 기폭기와 플루토늄 코어를 실은 수송기 다섯 대가 칠월 이십칠일 티니안섬에 도착합니다.
팻맨에 사용할 고폭약을 실은 세 대의 B 이십구도 팔월 이일 티니안 섬에 도착하고 팻맨을 조립하기 위하여 모리슨이 도착합니다. 맨해튼 프로젝트는 한 달에 세 개 정도의 원폭을 만들 수 있는 수준으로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독일의 항복에 의하여 유럽에서의 전쟁 종료 이후 미국의 원폭 투하 여부는 소련의 참전과 관계가 됩니다. 칠월 초 일본은 절망적인 상태로 천황제를 유지하면서 항복하는 방안을 강구하면서 소련의 항복의 중재를 요청한 상태였습니다. 미국은 일본과의 전쟁에 당초 소련의 참전을 원했는데 트리니티의 성공으로 더 이상 태평양에서 소련의 도움은 필요 없고 오히려 참전을 어떻게 막느냐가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미국은 일본에 대하여 무조건 항복의 요구를 관철할 수 있는 유리한 조건이 되었습니다. Potsdam 회담에서 칠월 이십사일 트루만은 본회의가 끝나고 스탈린에게 원자폭탄 개발을 지나가는 듯한 이야기로 건넸습니다. 스탈린은 이미 정보요원에 의하여 트리니티를 알고 있었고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고 있던 상태였기에 그저 축하하며 일본에 대하여 잘 사용할 것을 희망한다는 정도로 간단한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그로브스는 칠월 이십사일 원자폭탄 지시서를 작성하여 포츠담의 스팀슨 육군성 장관에게 보내 승인을 받는데 트루먼에게 보여주었다고 추측하지만 공식적 승인 기록은 없습니다. 이십오일 태평양 공군사령관에게 지시서가 하달됩니다. 지시서에는 팔월 삼일 이후 육안 폭격이 가능한 날로 히로시마, 고쿠라, 니가타 그리고 나가사키 중 순서에 의하여 투하하고 폭탄 사용의 모든 정보의 발표권은 육군성 장관과 대통령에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미국도 정보에 의하여 일본이 소련의 항복 중재를 요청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이는 무조건 항복을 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발표된 포츠담 선언은 일본의 무조건 항복을 요구하는 것이었고 일본은 즉각 거부를 밝힙니다.
이십억 달러나 사용한 원폭 개발에 대하여 스팀슨 육군성 장관과 그로브스는 지출을 정당화하기 위하여 사용을 해야 한다는 것이었고, 참모총장 마셜은 유럽에서 노르망디 상륙 후 독일의 항복까지 연합군의 피해 재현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폭탄의 사용은 일본이 항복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무조건 항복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윈스턴 처칠 영국 수상의 제이 차 세계대전의 역사에서 끝없는 살상을 피하기 위하여, 전쟁을 끝내기 위하여, 세계의 평화를 가져오기 위하여, 고통받는 사람들을 치유하기 위하여 몇 번의 폭발을 사용하는 것은 기적의 구원같이 느껴졌다 라고 서술합니다. 일본의 태평양 전쟁 말기 최후의 저항은 미국에게 잔인한 교훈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팔월 사일 오후 파슨스 대령은 티베스 폭탄 투하팀의 일곱 대의 B 이십구 승무원에게 브리핑을 합니다. 팔월 오일 B 이십구 팔십이 호기를 투하기로 결정하고 이름을 에놀라 게이라고 붙입니다. 리틀보이를 탑재하는데 길이는 삼 점 오 미터이고 지름은 칠십사 센티미터 정도이고 무게가 사 점 사 톤이 되는 날개가 달린 기다란 쓰레기통 같은 모양이었습니다. 신관장치는 네 대의 레이더 장비가 장착되어 있어 사전에 결정된 고도에서 두 대의 레이더가 일치되는 고도에 도달하면 스위치가 작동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팔월 육일 월요일 오전 두 시 사십오 분 티베스 중령이 조종하는 에놀라 게이는 이륙하게 됩니다. 기상관측을 위한 세 대의 B 이십구와 유황도에서 대기할 비행기 한 대는 이미 출발했습니다. 이륙 후 같이 탑승한 파슨스는 마지막 폭약장전, 조립 작업과 점화회로를 점검합니다. 유황도 상공에서 관측 및 사진 촬영을 위한 B 이십구와 호위 항공기 두 대가 합류하여 네 대가 일본을 향합니다. 일곱 시 삼십 분 파슨스는 내부 배터리를 작동시키는 스위치를 넣고 준비 완료를 알리고 티베스는 비행기 고도를 높입니다. 세 대의 기상관측기들로부터 날씨 보고를 받는데 히로시마가 구름이 이십 퍼센트 정도 끼어 있다는 보고로 티베스는 승무원들에게 목표는 히로시마다 라고 지시합니다.
여덟 시 사 분 구 점 오 킬로미터 상공을 시속 오백삼십 킬로미터로 수평으로 비행을 하며 히로시마에 다가갑니다. 두 대의 호위 비 이십구는 빠지고 목표 지점에서 폭탄수 페어비는 조준경으로 목표 지점 아이오이 다리에 리틀보이를 투하합니다. 관측 비 이십구에는 앨버레즈가 타고 있었으며 자신이 직접 개발한 리틀보이의 위력을 측정할 측정기가 낙하산에 매달려 리틀보이와 동시에 투하되어 자료를 무선으로 받게 됩니다. 에놀라 게이는 폭탄 투하 후 사 톤이나 가벼워진 상태로 급강하하여 빠져나갑니다. 폭발 중심부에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첫 번째 충격파를 맞게 되고 기수를 돌려 히로시마를 보게 됩니다. 부조종사였던 루이스는 핵분열의 맛을 볼 수 있었는데 납맛 같았다고 합니다. 리틀보이는 여덟 시 십육 분 이 초에 투하된 지 사십삼 초 후 목표 지점에서 백칠십 미터 떨어진 오백팔십 미터 상공에서 폭발합니다. 폭발의 위력은 티엔티 십이 점 오 킬로톤이었습니다. 히로시마 인구는 사십만 명 정도였습니다. 전략 폭격의 위험에 대비하여 여러 차례 소개시킨 결과 팔월 육일에는 약 이십팔만 명의 민간인과 사만 삼천 명의 군인이 있었습니다. 폭발 지점의 온도는 삼천 도였습니다. 미 육군은 팔월 이십팔일에 희생자는 십육만 명이고 팔천 명이 죽었다고 발표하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말까지 사망률은 오십사 퍼센트였고 오 년 동안 폭탄 관련 사망자는 이십만 명이 됩니다. 도쿄의 소이탄에 의한 불폭격의 경우 사망률이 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미 육군은 재래식 폭탄에 비하여 육천오백 배 더 큰 피해를 입혔다고 추정합니다. 백악관은 조직된 과학에 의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취였다는 성명을 발표합니다. 일본의 민간인은 원폭 투하는 수치심 없이 항복할 기회라고 생각했지만 제독과 장군은 거절하였고 외상 도고도 소련이 중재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소련의 스탈린은 미리 알고 있었지만 원폭 소식에 놀라 참전을 가속화시켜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고 만주를 공격하게 됩니다.
팻맨은 핵물질이 들어있지 않은 투하 실험용 에프 삼십삼은 팔월 오일 조립이 완료되었고 팔월 팔일 연습할 예정이었습니다. 투하용 에프 삼십일은 팔월 십일일 투하 예정이었는데 기상 문제로 팔월 구일로 당겨집니다. 조립하는 과학자들은 중요한 점검을 못할 수도 있다고 우려했지만 명령은 명령이었습니다. 팔월 칠일 조립팀의 해군 오키프 소위는 마지막 순간 점화장치 케이블이 거꾸로 연결된 것을 발견하여 위험스러운 납땜 작업으로 완성합니다. 팔월 팔일 외부 케이스가 조립되어 길이가 삼 점 삼 미터, 가장 두꺼운 부분 지름이 일 점 오 미터, 중량 사 점 칠 톤의 팻맨은 비 이십구의 전방 폭탄실에 탑재됩니다. 비행기는 스위니 소령이 조종하게 되는데 첫 번째 목표는 규슈 북쪽 해안의 고쿠라 병기창이었고 두 번째는 인근 나가사키였습니다. 비 이십구는 팔월 구일 새벽 세 시 사십칠 분 이륙합니다. 아침 여덟 시경 목표 상공 고쿠라에 도착했을 때 지상 안개와 연기로 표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일본 전투기가 나타나고 대공포를 쏘기 시작했습니다. 폭탄을 가지고 귀환하거나 바다에 던지는 대신 나가사키로 향하게 됩니다. 도시는 구름으로 덮여 있고 연료도 부족한 상태였는데 폭탄을 바다에 던지는 대신 레이더에 의존하여 투하하기로 합니다. 마지막 순간 구름 사이에 구멍이 뚫려 폭탄수는 육안 조종을 할 수 있었고 목표 지점에서 수 킬로미터 떨어진 운동장을 향해 투하합니다. 오전 열한 시 이 분 도시의 가파른 경사면 오백 미터 상공에서 폭발합니다. 위력은 이십이 킬로톤으로 밝혀집니다만 가파른 언덕이 폭발 효과가 퍼지는 것을 막아 파괴나 생명 손실은 히로시마에 못 미쳤으나 연말까지 칠만 명이 죽고 오 년 동안 십사만 명이 죽었습니다. 팔월 십일 트루만 대통령은 원자폭탄 투하를 중지시킵니다. 팔월 십사일 오후 일본은 포츠담 선언을 수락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미군에 전달됩니다.
맨해튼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트리니티가 성공한 후 텔러와 페르미는 티엔티 천만 톤 위력 수준의 열핵폭탄 연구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일본이 항복한 이후에 이유는 불확실하지만 중단됩니다. 그리고 참여한 과학자들은 학교로 돌아가고 시월 십육일 오펜하이머도 사임합니다. 소련은 천구백사십구 년 원자폭탄 개발에 성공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트루먼은 수소폭탄 개발을 지지하게 되는데 삼중수소를 첨가하여 위력을 높인 원자폭탄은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실험에 성공합니다. 뒤늦게 맨해튼 프로젝트에 참여한 울람은 수소폭탄에 대한 텔러의 계산에 문제가 있음을 발견하고 새로운 모형을 제안하여 당시 개발된 컴퓨터 에니악에 의한 계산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이를 텔러 울람 구조라고 하는데 개발된 육십오 톤의 수소폭탄 마이크는 천구백오십이 년 십일월 이일 실험에 성공합니다. 위력은 리틀보이의 천 배가 더 강한 십 점 사 메가톤이었습니다. 가장 처음 원자폭탄의 개발을 추진한 과학자 실라르드는 원폭이 완성되어 갈 즈음 실제 사용을 저지하기 위하여 활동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에는 대통령에게 보낼 청원서를 핵과학자들 사이에 회람시켜 서명을 받게 됩니다. 이 청원서에 이런 새로운 자연의 힘을 파괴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전례를 남긴 국가는 상상할 수 없는 규모의 파괴의 시대로 향하는 문을 연 책임을 짊어져야 될 것이다 라고 서술합니다. 실라르드는 이후 핵물리학을 떠나 생물학으로 연구 주제를 바꿉니다. 오펜하이머는 원폭 투하 후 상당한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고 합니다. 로렌스는 원자폭탄을 전쟁을 끝낼 무섭고 재빠른 칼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두 문화로 유명한 영국 소설가며 물리학자 스노우는 물리학자들은 하룻밤 사이에 국가가 소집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군사적 자원이 되었다고 논평합니다. 이번 편을 요약하면 원자폭탄 투하를 위하여 티니안 섬에 비행장과 부대시설이 건설되고 부품들이 도착하여 조립합니다. 우라늄 이백삼십오에 의한 리틀보이는 히로시마에 투하되어 이십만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키고 플루토늄에 의한 팻맨은 나가사키에 투하되어 십사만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킵니다.
원자폭탄에 의하여 태평양 전쟁은 종료되지만 소련의 원자폭탄 개발 성공 후 일부 과학자 주도로 수소폭탄이 개발됩니다. 다음 강의는 양자이론 확립에 기여한 학자들은 핵물리학의 기초 연구를 시작하여 결국 원자폭탄 개발에 참여합니다. 삼 부 이십삼 편에서 삼십삼 편까지 원자폭탄이 성공적으로 개발되어 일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되는 과정을 요약하겠습니다.